안녕하세요. 구글뉴스 읽기 Oldies but Goodies입니다. 오늘 살펴볼 기사는 Uniqlo's top position threatened by local fast fashion brands. 한국에서 의류 판매 관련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유니클로가 국산 패스트 패션 브랜드의 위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기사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Japanese casual clothing brand Uniqlo is being chased aggressively by domestic fashion firms like Top ten and Spao, and it might soon need to yield its top market position to a domestic player. 일본 캐주얼 의류 브랜드 유니클로는 탑텐, 스파오 등 국내 패션 업체들에게 맹렬히 쫓기고 있으며 머지않아 국내 판매 일 위 자리를 국내 업체에 양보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In the two thousands, Uniqlo enjoyed undisputably high position in Korea, the company's third largest market after Japan and China. 이천 년대 유니클로는 일본, 중국에 이어 세 번째로 큰 의류 시장인 한국에서 두말 나위 없이 높은 판매 수익을 누렸습니다. Uniqlo's sales in twenty nineteen were nearly triple those of Top ten, but the Korean rival has closed the gap, now making only thirty percent less revenue than the Japanese firm. 이천십구 년 유니클로의 매출은 탑텐의 거의 세 배였지만 한국 경쟁업체의 격차를 좁혀 현재 일본 회사보다 삼십 퍼센트 적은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While Uniqlo's sales has dropped, top ten sales in the first quarter of this year have already doubled compared to last year. 작년 유니클로의 매출이 줄었던 반면 올해 일 분기 탑텐의 매출은 이미 지난해보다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본 정부의 수출 규제로 촉발된 일본 불매운동이 이 년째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맥주와 자동차 등 일본 제품을 찾는 소비자가 늘어난 것으로 보도되었습니다. 이는 코로나로 인해 불매운동의 관심이 방역이나 백신으로 옮겨지고 개인의 소비 취향도 존중받아야 한다는 공감대가 생겨난 것으로 해석됩니다. 유니클로는 일본 불매운동 직격탄을 맞은 대표적인 일본 업체로 한때 연 매출액이 일조 원, 영업이익은 이천억 원에 달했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말 유니클로가 해외 유명 브랜드 질샌더스와 협업한 브라스 재팬 커넥션을 내놓자 온라인에서는 하루 만에 완판되었고 시즌 상품인 히텍과 에어리즘도 온라인에서 품절되기 일쑤였습니다.
지금 한국과 일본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독도 영유권 주장, 위안부 비하 발언 등으로 첨예한 대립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개인의 소비 취향은 존중되어야만 하는가? 도쿄올림픽을 스포츠로서 즐기고 영광하여야만 하나? 라는 의구심이 듭니다. 이상으로 구글뉴스 읽기 Oldies but Goodies였습니다.